내 영혼과 마음 에너지가 삼합을 해가지고 촥 이렇게 나온다 하는 데 대해서 저는 오늘 상당히 크게 와닿았습니다.
아, 그렇죠.
예.
파일이 다 찼을 때는요, 딱 닫혀요.
그게 예.
파일이 부족한 데는 자료도 계속 들어가, 지식이. 그래서 뭐 하냐면 영혼에서 좀 이렇게 좀 빈틈이 있는 곳 있잖아요. 그 파일이 전부 다 메꿔주는 거거든요. 이쪽에서. 그러면 뭐냐면 영혼의 밀도가 차는 거야. 밀도는 왜 그러냐면요. 우리 전부 다 내 영혼의 질량이 뭐냐, 전부 다 천지가 창조됐잖아요. 그런데다 천지가 창조되는데 빅뱅이 일어나면서 엄청나게 폭발 때문에 전부 다 영혼이 전부 다 그냥 산산조각이 났어요. 산산조각이 나가지고 요게 전부 다 결합이 되는데 또 수억년이 흘렀었거든요. 그러면 산산조각 난 이 영혼신들이 이 비물질 에너지가 밀도가 좋을까요? 밀도가 안 좋아요. 굉장히 좀 엉성해 좀. 그럼 이 엉성해진 비물질 에너지 밀도를 채우려고 하면 아주 탄탄하게 만들려면 어떻게 되냐면은 지식이라는 비물질 에너지를 채워야지. 파일을 다 채워야지만이 내 영혼의 밀도가 좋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멘토 항상 질량 질량하고 밀도 밀도 얘기하는데 내 영혼의 질량과 밀도를 채워야지만이 개인 내 힘을 쓸 수 있는 거라. 신들이 힘을 쓰는 게 바로 뭐냐면 내공이거든요. 그럼 내공은 어디서 만들어지냐면 신들이 뭐냐면 엉성하면 안 돼. 이 비물질이 굉장히 타이트하고 밀도가 꽉 차야지만이 이 뿜어내는 에너지가 어마어마한 거야. 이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이거 크리스탈이잖아요. 유리하고 다르잖아요. 유리는요, 현미경을 딱 보면요, 구멍이 굉장히 엉성해. 그런데 크리스탈은 뭐냐면 아주 촘촘하고 타이트하거든요. 밀도가 제대로 찼다. 소리 자체가 다른 거죠. 그래서 어떤 사람은 지식을 갖춰서 내가 유리잔처럼 유리에서 뿜어내는 에너지가 있고, 어떤 사람은 엄청난 인성 교육을 받아, 인성을 갖춰가지고 교육, 진리에서 교육을 받다 보니까 이게 밀도가 엄청나게 차가지고 이 크리스탈과 똑같은 거예요. 딱 두드리면 소리가 아주 맑고 깨끗한 소리가 쫙 나죠. 물맛도 달라요. 이 자체가, 이게 바로 크리스탈이거든. 밀도가 굉장히 강하다. 보면요, 흠이 없어, 별로. 그래서 우리는 유리 같은 인생이 항상 깨질 수 있잖아요. 나약하잖아요, 유리는. 근데 크리스탈은 뭐냐면 굉장히 가볍지만 탄탄하고 밀도가 꽉 찼기 때문에 이게 뭐냐면 세상을 이롭게 하는 그 지식이라는 에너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왜 사람들이 힘드냐면 지식을 갖춰가지고 내 영혼의 밀도가 낮아요. 밀도가 아주 타이트하잖아. 근데 왜 밀도가 타이트하지 않습니까? 라고 물으면 정확하게 이제 대답을 할 줄 알아야 돼. 왜? 엄청난 시간 동안 대우주의 신들이 있으면서 내가 질량을 갖춘 게 없어요. 질량을 갖춘 게 없다 보니까 상대 신들 갖다 바르게 대할 수 있는 힘도 없었기 때문에 엄청나게 탁해진 에너지가 내 영혼에 엄청나게 전부 다 상처가 나고 전부 다 금이 갈라지고 전부 다 구멍이 막 생긴 거예요. 이때 전부 다 천지가 창조가 됐는데 천지가 창조가 된 난 다음에 빅뱅 때문에 엄청난, 그러니까 신들이 부딪힌 게 아니에요. 이 물질 에너지, 음양이 부딪히면서 하느님의 에너지가 엄청나게 지금 부딪혀가지고 이 너무 충격이 커가지고 전부 다 우리 비물질 에너지, 비물질 에너지가 바로 뭐냐, 무엇으로 전부 다 이제 티끝 하나 전부 다 손상을 줄 수 없어요. 저 블랙홀에 들어가더라도 0.1m 손상이 없어. 그 대단한 밀도 좋은 지금 우리 영혼신들이 뭐냐면 엄청나게 파장이 컸기 때문에 그 물질 에너지가 부딪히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전부 다 영혼신들이 엄청나게 전부 다 상처를 입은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밀도가 낮아. 근데 그 밀도를 채우려면 내 영혼이 힘을 쓰는데 밀도를 채우려면 뭐 해야 돼요? 지식 가지고 지으면 안 되고 교육을 받아야 돼요. 인생 교육을 받으면 이 우주의 법칙이 다 들어오기 때문에 밀도가 꽉 차는 거죠. 그래서 이 지식이 들어오마다 내 영혼 스스로, 미물질 에너지 스스로 움직이기 때문에 어떤 질량 좋은 지식이 딱 들어오면요, 그냥 스스로 어떻게 돼? 다 이렇게 다 땜빵 하듯이 다 메꿔요. 메꿔가 자동으로 메꿔가지고 이쪽 파일 다 찼으면 여기는 더 칠 필요가 없어. 그럼 다른 쪽에 또 파일을 딱 채우는 거죠. 그 시간 지나다 보면요, 전체가 딱 찼어요. 그러면 하나에 전부 다 요만한 거 에너지를 치면 요것밖에 안 돼요. 주먹대기밖에 안 돼. 근데 엄청나게 천배 확장설 때 쓰는 게 바로 또 비물질 에너지거든. 근데 여기 안에 내공과 어떻게 돼? 밀도를 갖추다 보니까 질량이 어마어마해가지고요, 내가 무엇을 전부 다 힘을 쓸 수 있는 이 우주로 운용할 수 있는 힘이 나온다 이 말이죠. 요만한데도. 그건 바로 뭐예요? 이 비물질 에너지가 엄청나게 밀도와 질량이 높은 놈이거든. 물질은 비교도 안 돼. 그래서 대우주에 있을 때 전부 다 하나님의 이 우주, 어마어마한 이 우주를 갖다가 누가 운영했냐면은 우리 원소 에너지. 이 비물질 에너지가 정확하게 뭐냐면 물질 세계를 전부 다 통으로 다 운영을 다 하고 있었어요. 어마어마한 신들인 거라. 그럼 지금 왜 힘을 못 쓴다 했어요? 내 영혼이 너무 푸석푸석하다. 밀도가 너무 낮다. 질량이 너무 낮기 때문에 이 우주를 갖다 전부 다 알고, 바르게 알고 전부 다 운영을 해야 되는데 우주가 뭔지도 모르고 내 자신이 뭔지도 모르기 때문에 지금 다 헤매는 인생을 살고 있다. 신들이 이렇게 살면 되겠어요? 굉장히 즐겁고 기쁘고 행복한 인생으로서 모든 사람들한테 전부 다 내가 존경받는 인생으로서 전부 다 천신이 돼야 될 때의 사람들이 헤매고 있다 이 말이죠. 답은 간단한 거죠. 네 밀도의 질량이 너무 낮다. 신이 힘을 못 쓴다 이 말이죠.
저는 멘토님 새로운 사실이 우리 부모님이 에너지가 좋으면 이게 자식들한테 그대로 전달이 된다는 그걸 또 새로운 사실을 알았네요.
절대 문제가 안 생겨요. 지금 우리 자식들이 풀리는 게 다르지 않던가요? 자식들이 원하는 쪽으로 탁탁탁 이동시켜 자연이.
음,
왜? 뭔지는 모르지만 부모님의 에너지를 갖다, 부모님의 에너지를 갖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많이 받았어요. 말과 행동에서. 다 그 웃는 모습에서 쳐다보는 모습에서 에너지 다 받았기 때문에 그 에너지가 우리 자녀들한테 전부 다 축적이 돼 있어요. 이렇게 쌓여 있어요. 쌓여 있어가지고 안에 질량이 좋아지다 보니까 질량이 좋아지면 정확하게 뭐냐면 상대 알아보거든요. 그럼 상대 알아보면 뭐냐면 뭐 인사 발령을 받은 부서가 이동하든 간에 제가 원하는 대로 정확히 가요. 그 나중에 짝을 만나도 희한하게 짝이 오는데 내 신랑에 맡기면 정확하게 와요. 묘한 사람이 온다니까. 옛날에 억지로 연결했을 때하고 달라. 좀 있어 보면 알지. 사람이 다 연결되는데 괜찮은 사람, 저 정도면 됐어.
음.
저 정도면 너 짝으로 괜찮은 사람이야. 왜? 질량이 좋아졌다. 근데 그분들이 자녀들이 내 인성 교육 받은 게 아니잖아요. 내가 인성을 갖춘 이 힘을 가지고 지금 누구한테 전달한 거예요? 내 자녀들한테 지그시 쳐다보면서 또 따뜻한 말 한마디로서 부드럽게 상대를 대하고 있으니까 이 에너지 전부 다 되게 다 스며들어가지고 우리 자녀들이 전부 다 영혼 신에 전부 다 에너지 전부 다 쌓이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딱 보면 쳐다보면 다르죠. 그럼 내가 사회 활동하는 범위도 달라지는 거예요.
우리는 에너지를 안 준 게 아니고 우리 애들이 인성교육도 안 받았는데 강의도 안 듣고 있었는데 우리들이 전부 다 부모가 자식의 거울이기 때문에 에너지를 다 쏟아내고 있는 중이었어요. 다 전달되고 있었어요. 이게 바로 에너지라는 거야. 우리 도반님들이 밖에서 나와서 멘토님하고 같이 밥 먹고 뭐 국상을 먹고 이랬으면 에너지 좋아요, 안 좋아요?
좋지.
말 안 해도 그냥 그 옆에 있는 그 쳐다만 봐도 뭐냐면 멘토 에너지 쫙 전달되기 때문에 너무 좋은 거야. 그 밖에서 기다리고 봤잖아요. 세 분들 막 가기 전에 또 멘토님하고 한마디 말해도 한마디 섞고 가려고 그러다가 시간이 안 되니까 왔다 갔다 하면서 나중에는 그냥 가셨는데 그게 바로 에너지거든요.
네.
그럼 멘토님 왜 직장 생활을 하는데 뭐라 하노 아래 사람보다는 이 사람하고 가까이 하락하는 이유도 이 사람이 에너지가 좋기 때문에 그런 거하고 영향이 되는 겁니까?
자연에는 법칙이 있어요. 내보다 윗사람일 때는요, 분명히 이유가 있는 거야. 그냥 윗사람이 되는 법은 없어요. 뭐라도 분명히 질량이 있기 때문에 그 질량을 좀 더 갖추고 있으니까 윗사람이 된 건데, 밑에 사람이 딱 봤을 때 뭐냐면, 에이고, 대단한 게 저게 뭐 가장자리에 앉아가지고 지금 다 가장질을 하고 있다. 이러거든요. 그럼 너는 에너지 못 받아. 이게 뭐냐면 이 사회에 전부 다 이 수직적 질서는 뭐냐면 자연의 법칙으로 전부 다 이유 있어 자리에 다 가 있는데 이걸 갖다 밑에 사람이 좀 더 에너지 받아서 성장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내가 보기에는 내가 똑똑하고 잘나다 보니까 지식을 갖춘 사람들이 좀 더 똑똑하고 잘난 거 아닌가요? 그럼 똑똑하고 잘하다 보니까 내가 보기에는 저 사람이 전부 다 저러니까 전부 다 저걸 퉁치고 그냥 가는 거야. 에, 저건 아니야. 저거 저 과장 제끼고, 부장 너도 좀 제끼고, 사장님은 조금 질량이 되는 것 같아. 사장의 에너지를 받으려는 거야. 그럼 사장은 또 어떻게 돼? 사장 미리 쳐내는 거야. 뭐가 안 맞거든요. 네가 사장의 에너지를 받으려면 밑에서부터 어떻게 돼? 과장부터 저 과장님 네 직속 상관이니까 저분이 네가 보기에는 못나 보여도 네한테 줄 에너지가 엄청 많다 얘야. 저 에너지를 갖다 통과하지 않고서는 절대 부장의 에너지도 받을 수 없고 부장을 통과하지 않으면 사장의 에너지도 받을 수가 없는 게 자연의 법칙이에요. 단계라는 게 있거든. 그래서 신계는 전부 다 뭐냐면 수평적 질서는 없어요. 수직적 질서라. 그러면 사람들이 뭐라 하냐면 우리가 전부 다 평등하게 살아야 돼요. 평등이 바로 뭐냐면 수직적 질서가 전부 다 평등이에요. 내가 이 자리에 있으면 이 자리에 전부 다 평등한 거야. 그럼 한 단계 올라가면 어떻게 돼? 여기서 평등한 거지. 네가 여기서 위를 보고 아무리 불평불만해도 그런 자연의 법칙이 네가 없는 거기 때문에 누가 힘들어져? 네만 힘들어지지 부장님과 과장님 힘들어지지를 않아요. 그래서 항상 우리는 뭐냐면 내 자리에서 내가 뭔가 위에 사람 에너지 받아서 내가 성장하는 거지 이걸 제끼고 내가 절로 바로 넘어간다. 그런 법칙은 0.1도 작용을 안 해요. 그래서 내가 보기에는 내 똑똑한 내 지식으로 봤을 때는 우리 과장님이 엉성해 보이고 저게 맞는 과장이라도 내가 저 사람을 통해서 에너지 받을 게 분명히 있거든요. 그럼 저 사람이 하는 말과 행동을 내가 잘 받아들이면서 이 에너지를 받아가서 내가 몇 년 있으면요, 과장님은 줄 에너지 다 주고 나가더라도 내가 그 자리에 정확히 올라가죠.
이렇게 단계별로 가야 되는데 내 윗사람은 그냥 내가 내 똑똑하다 보면 내가 그냥 제껴버려. 그럼 제껴버리면 니는 절대 그 위로 못 가게끔 돼 있어. 잠시 갈 수 있어도 힘으로 나중에 되면 정확하게 제자리 다 돌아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네 잣대로 상대를 평가하지 말고 네가 보기에는 아니더라도 내 윗사람이 있다면 정확하게 이 사람일 때는 자연의 법칙 이유가 있는 거니까 저 사람의 에너지를 받아서 저 사람을 뛰어넘어야지만이 그 다음 단계로 정확하게 갈 수 있는 거지, 네가 밑에서 아무리 저 사람한테 삿대질하고 불평불만하고 저 사람이 못난 사람이라고 네가 아무리 어떻게 돼 불평하더라도 절대 너는 그걸 뛰어넘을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불평불만한 사람들 절대 성장을 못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거야. 그래서 네가 보기에는 아무리 좀 무시해 보이는 저 과장님도 에너지를 받아서 내가 저걸 뛰어넘어야 돼. 그래야 다음 단계로 가는 거야.